Ver 2015 6.0 AutoCAD Inventor Course. Inventor Lectures version 6.0 was finally released in August. Adjuster Unit 6 components, Top Plate Unit 7 .1 component, Spring Archive and Coordinator Foot component. Well look at the components assembled. Let's look at the components the following is a roller asy the subcomponents is the bearing stopper roller asy is locked tight as a component of the following it's a lock washers and lock nuts roller asy is finally separated roller shift exits from bearing housing components are the roller asy and socket bolts The components are the bearing end cover and bearing housing. Here is the remaining part number one components. Now repeat. Look carefully. Here is a components coordinator bracing and hex bolts you have to look the front plate and front floor flat. Let the other side. The following is fixed roller assy on the rear plate. Let's carefully again. This is a bolt for fixing the main bracket of the motor assy. It is a sub-component for the power transmission gear. The power block and the set screw is loose. That is the bolts to fixing the motor assy. Motor is finally separated from the main bracket. The finally Sam's M8X25 is removed. You would see a power transmission gear and roller assy. Let only the top the idler. Component shaft and MSGA3 40 has been bolted. MSGA3 40 will finally be removed. It shows a complete separate appearance. Wood seem the power transmission gear. In addition, transmission gear has been fixed to the lock nut and washer, key has been fixed for spur gears and shaft. Now, all of the subcomponents are listed. You can see the rear plate and rear floor flat. It was a preview of the content to practice. Soon, the class will progress. Thank you very much. 라이트 스케치 가시성 켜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65.001이 나오는데요 치수가 좀 소수점이 나오네요 컨트롤 시 닫겠습니다. 이렇게 작정했습니다. 복사 닫기 본체 이동 Y축입니다. 제로 붙여넣기 본체 셀렉터. 다 넘어왔네요. 적용합니다. 종료. 다시 한 번. 거리 측정하겠습니다. 드래그 복사합니다. 본체 이동 반복하겠습니다. Y축 붙여넣기 합니다. 확인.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피처 편집 돌출을 더블 클릭합니다. 프로파일 지어야 되던 부분 추가합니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롤바 업합니다. 슬드 본체 알비클릭가 있어 다시 한번 더 반복합니다. 모터 부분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굳이 디테일하게 작업하지 않겠습니다. 스케치 다중 선택 가이선 끄겠습니다. 스크롤과 업합니다. 이미 면 셀렉터 피큐브 적당히 보겠습니다. Shift 키, Press 본체 우선순위로 바꿉니다. 정리하고자 하는 솔리드 선택합니다. 백그라운드에서 얼비클릭, 기타 항목 숨기기 셀렉터 합니다. 감속기의 축 부분인데요. 이솔리드 5와 솔리드 6은 결합하겠습니다. 확인합니다. 그리고 솔리더 7과 솔리더 8 동일한 방법으로 결합합니다. 확인. 셀렉트 하겠습니다. 조금 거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목각이 대략 작업하겠습니다. 익스팬드 하겠습니다. 뾰족한 모서리를 따라 롤을 한번 셀렉트 해보겠습니다. 루프 이렇게 셀렉트가 되는데요. 패죠또안 되겠네요. 모서리로 이렇게 셀렉트 하겠습니다. 화살표 드래그 하겠습니다. 10 정도 입력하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들도 한번 선택해 볼까요? 아래쪽 보겠습니다. 뷰를 적당히 활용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빅큐브 이용해서 방향을 전환해 가면서 내가 작업하는 부분이 제대로 셀렉터가 되었는지 확인하면서 작업을 합니다. 이 정도 작업하면 은 구매품이 돼서 대략 작업이 잘 되었습니다. 저장합니다. c a 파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 유닛도 저희가 현재 작업을 다 했습니다. 솔드본체 폴더 알비클리 가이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이창 닫겠습니다. 유닛 6번 지금 보고 계십니다. view, 수직바둑판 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RB 클릭, 표현, 유닛 01, 0 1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죠? 업데이터 한번 저장하겠습니다. 유닛02 레아시 이라는 뷰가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서 보입니다. 유닛6 조립품입니다. 이제 이 부분들 구성요소로 생성하겠습니다. 백그라운드 영역 내에서 부품 더블클릭합니다. 스크롤 바 위아래로 내려보면 하얗게 하이라이터 되어 있습니다. 솔드 본체 폴더 엑스팬드 합니다. 솔리드 1 셀렉터 하나씩 구성요소 생성해 보겠습니다. 관리 탭, 부품 만들기, 기본 경로 이 부분에 저장을 했습니다. 부품 213번으로 자동으로 네이밍이 되었습니다. 현재 주리품 34, 파일 번호는 틀리지만 지금 현재 이 주리품입니다. 확인, 누르겠습니다. 스크롤 바를 내립니다. 하나 추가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크롤 바업 하겠습니다. 가이선 끄겠습니다. 두 번째 솔리더, 셀렉트, 부품 만들기, 214. 확인, 알비 클릭, 가이선 끕니다. 솔리더 3, 부품 만들기, 확인합니다. 알비 클릭, 가이성 겁니다 솔리드 4. 부품 만들기. 확인. 가이성. 끕니다. 그리고 감속기. 부품 만들기. 물론 이름. 정확히 제조사에서 공급하는 파트넘버 또는 이름으로 네이밍을 하셔도 됩니다. 가이성. 끕니다. 솔리드 8. 부품 만들기. 확인. 합니다. 복귀하겠습니다. 스크롤 바래로 조금 내려 보겠습니다. 유닛 6. 리덕션 하겠습니다. 레이아웃 폴더. 전체 가시성 끄겠습니다. 리덕션 합니다. 여기 0 1 레어 더블클릭, 비뷰 활성화 해보겠습니다. 레어 폴드 활성 끌까요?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잠겨있는데 잠금 해제하겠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전부 에 예, 확인합니다. RB 클릭 우선 잠궈 놓습니다. 유닛 6, 더블 클릭합니다. 레어 폴더, 가이선 꺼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조립품에서 컨텐츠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어 폴더, 엑스팬더 합니다. 프론트 스케치, 가시성, 켜겠습니다. 라이트 가시성, 켭니다. 유닛 6 창, 새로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프론트 모든 이쪽을 이렇게 보는 게 낫겠네요. 캐드파일 보시면은 컨텐츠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볼터가 보이죠? 앞뒤로 삽입되어 있는데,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우측면도 이렇게 놓고 볼까요 잘구부은 가지 않습니다 이정도 놓겠습니다 셀렉터 이렇게 배치하겠습니다. 중심 검색기 형태 모형 플라이아웃 저기 찾기로 변경합니다. 조립, 배치, 플라이어, 컨텐츠 센터에서 배치, 클릭합니다. 화살표 내리면 규격별로 선택할 수 있는 부분, 이렇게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GIS로 한번 바꿔놓겠습니다. 필터, 한 체크할까요? 전체 다가 보입니다. 그죠? 필터, GIS, JOMC Expander, WASHA Expander, PLAIN, GISB1256,